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. 자, 제가 삼각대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가장 자주 사용하는 삼각대에는 바로 이 삼각대입니다. YC 어니언에서 나온 타코라고 하는 출사용 카본 삼각대인데요. 이 삼각대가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일단 삼각대는 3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. 튼튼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설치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보통 삼각대는 이렇게 관절을 조절을 해서 펴고 접고 할 텐데, 이 삼각대는 이렇게 플립 레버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원터치로 설치가 됩니다. 자, 삼각대를 펼 때 이렇게 잡아당기면 바로 펴지고요. 그 다음 집어넣을 때는 이 레버를 풀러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굉장히 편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길이 조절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잠가 놓은 상태에서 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에 놓고 손을 놓으시면은 바로 고정이 됐습니다. 집어넣으려고 할 때는 이 플립 레버를 풀어주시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튼튼하고 편리한 삼각대에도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. 이 삼각대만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삼각대가 이 삼각대 자체만으로는 할 수 없는 촬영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항공 촬영, top view 촬영을 할 때에는 이 삼각대만으로는 top view 촬영을 할 수가 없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접사 촬영도 가끔 하는데요. 접사 촬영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야 되는데 이 삼각대는 피사체에 가까이 가기는 힘들기 때문에 좀 부족하다는 걸 느꼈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장노출 풍경 촬영을 할 때 카메라 두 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때는 삼각대 두 대를 이용을 해서 촬영을 합니다. 하지만 이 삼각대 하나로 카메라 두 대를 이용하면 훨씬 더 편하겠죠. 하지만 이 삼각대 기본 구성품에는 그러한 액세서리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 YC 어니언의 이 타코 삼각대는 제가 원하는 촬영이 모두 가능하게끔 액세서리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바로 그 액세서리는 YC 어니언 타코 오버헤드 리그입니다. 자, 박스를 열어보시면은 자, 우선 본체가 보이고요. 자, 본체를 열어보시면 자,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본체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구성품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 구성품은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쪽에 8분의 3인치 나사가 있고요. 이쪽에 레버와 이쪽에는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구성품은 두 가지고요. 그리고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네요. 자, 이제부터 액세서리를 타코 삼각대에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삼각대에 고정되어 있는 center column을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레버를 돌려서 center column을 분리를 해 주시는데, 요 맨 밑에 있는 후크를 돌려서 분리를 해 주셔야지 완전히 center column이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후크를 빼 주시고 이렇게 빼 주시면은 center column이 분리가 됐습니다. 이 center column을 뺀 자리에 오버헤드 리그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마개가 있기 때문에 마개를 풀어 주시고, 자, center column 자리에 홈에 맞춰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. 요 밑에는 center column에서 분리한 이 후크를 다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게 육각 렌치는 빼서 반대쪽에 옮겨 주시고 잠가 주시면 됩니다. 안정감을 위해서 여기에 가방 같은 것을 걸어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그 상태에서 이 center column을 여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홈에 맞게 맞춰서 center column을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길이가 어느 정도 맞았다 싶으시면은 잠가 주시면 됩니다. 레버를 이용해서 잠가 주시면은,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pan in 조절도 되고요. Pan in 조절도 되고 이렇게 틸트 조절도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설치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끼워서 손쉽게 항공 촬영을 할 수 있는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뒤에도 이렇게 분리했던 마개를 부착을 하시면은 절대로 빠질 일도 없겠고요. 또 촬영하시다 보면은 좀 더 높이 올려서 촬영해야 될 때가 있는데, 그때는 여기 레버를 돌려서 이렇게 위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각도 조절이 가능한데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서 각도를 이렇게 수평으로 맞춰서 촬영하신다면은 또 좀 더 높은 위치에 항공 촬영도 가능하겠죠. 접사 촬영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에 조절을 하셔서 피사체 앞에 가까이 다가가서 접사 촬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, 자, 또 이 상태에서 high angle 촬영을 하고 싶다. 지금 center column이 옆으로 누워 있기 때문에 높은 high angle을 촬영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high angle도 가능합니다. 기존 center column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촬영이 가능한데요. 이 레버를 풀러서 쭉 빼시고요. 이쪽 레버를 풀러서 위로 올려주시고 레버를 잠가 주시면은 굉장히 높은 high angle 촬영도 가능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다재다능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자, 여기에서 또 이걸로 끝이 아니고 카메라 두 대를 설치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대의 카메라를 설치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반대의 이 마개를 풀어 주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구성품인 이 제품을 이렇게 홈에 맞게 끼워 주시면 쏙 들어가는데요. 자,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고 레버를 돌려서 단단하게 잠가 주시고요. 그다음 마개는 마저 끼워 주시고, 자, 여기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볼 헤드를 부착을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카메라 한 대를 마저 끼워 주시면, 자, 두 대의 카메라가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러면은 풍경 장노출에도 두 개의 카메라를 다른 화각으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겠죠. 자, 그래서 이 오버헤드 rig 이 액세서리 하나로 네 가지 촬영을 추가로 할 수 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면은 삼각대로 할 수 있는 기능은 모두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보통의 삼각대는 삼각대만으로 끝이 나지만 이 YC 어니언의 이 타코 이 삼각대는 전용 액세서리까지 나옴으로 인해서 이 삼각대의 활용도를 극대화 시켜줘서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이외에도 좀 더 다양한 액세서리가 나오기를 기대하고 또 그런 액세서리가 나온다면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